부동산 흐름을 알려드리는 러플리입니다. 집값이 조금씩 낙폭을 줄여가는 반면에 전세값은 여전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실수요인 전세값이 하락하면 팔지 않아도 되는 집값과 다르게 대부분의 아파트 전세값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렇게 전세값이 계속 하락하게 되면 자기 자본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 부동산 투자의 매력은 떨어질 것이고 그로 인해 투자 수요는 점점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수요는 집값을 끌어올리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부동산이 다시 우상향한다고 하는 말은 어불성설입니다. 서울시 마포구에서 지난달인 사월에서 오늘까지 최근 거래된 칠억에서 구억 원대 아파트 일곱 개 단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단지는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상암월드컵파크 이 단지 팔십삼 에이비형 이십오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 도보 십사 분 거리에 경의중앙선, 공항선, 육 호선 디지털미디어시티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여의도역까지 삼십칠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육백오십칠 세대 일곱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삼 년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이십일 년 팔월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최근 이십삼 년 사월 삼억 육천오백만 원 내린 칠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중개거래로 삼십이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같은 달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직거래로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로는 이백오 동 일 층이 팔억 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칠억 육천만 원에 비해 오천만 원 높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이백이 동 십일 층이 사억 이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사십구 제곱 십육 층이 삼억 삼천만 원, 전용 오십구 제곱 십 층이 오천에 백육십만 원, 삼 층이 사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사만 원 정도 나오고 공시가격은 칠억 이천사백만 원, 보유세는 약 백육만 팔천사백팔십 원입니다. 아파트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음식점 천십팔 개, 학원 스물세 개, 병원 칠십 개, 약국 스물한 개, 마트 다섯 개가 있습니다. 두 번째 단지는 서울시 마포구 상수동에 위치한 상수두산이브 백사형 삼십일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도보 일 분 거리에 육 호선 상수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여의도역까지 십팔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이백오십팔 세대 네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 이십일 년 오월 십삼억 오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최근 이십삼 년 사월 사억 이천만 원 내린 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중개거래로 삼십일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로는 백이 동 육 층이 십일억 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구억 삼천만 원에 비해 일억 팔천만 원 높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백사 동 저층이 육억 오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백십사 제곱 삼 층이 칠억 원, 전용 팔십사 제곱 칠 층이 오억 구천만 원, 전용 백십사 제곱 이십오 층이 팔억 팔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일만 원 정도 나오고 공시가격은 십억 천육백만 원, 보유세는 약 이백칠만 팔천육백사십 원입니다.
아파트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음식점 이천육백팔십일 개, 학원 마흔세 개, 병원 구십구 개, 약국 스물아홉 개, 마트 다섯 개가 있습니다. 세 번째 단지는 서울시 마포구 도화동에 위치한 도화현대홈타운 백칠 형 삼십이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도보 십일 분 거리에 육 호선, 오 호선 공덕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여의도역까지 이십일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구백십사 세대 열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 년 삼월 십일일입니다. 이십일 년 팔월 십삼억 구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최근 이십삼 년 사월 사억 이천만 원 내린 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중개거래로 삼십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로는 이백칠 동 일 층이 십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구억 칠천만 원에 비해 삼천만 원 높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이백오 동 육 층이 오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백십삼 제곱 십삼 층이 육억 원, 전용 팔십사 제곱 칠 층이 오억 육천만 원, 십팔 층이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삼십만 원 정도 나오고 공시가격은 팔억 구천사백만 원, 보유세는 약 백사십구만 육천팔백팔십 원입니다. 아파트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음식점 천육백사 개, 학원 칠십팔 개, 병원 이백칠 개, 약국 쉰일곱 개, 마트 일곱 개가 있습니다. 네 번째 단지는 서울시 마포구 중동에 위치한 월드컵 참누리 백칠 에이형 삼십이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도보 구 분 거리에 경의중앙선, 공항선, 육 호선 디지털미디어시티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여의도역까지 삼십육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사백구십구 세대 아홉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육 년 오월 사일입니다. 이십일 년 팔월 십삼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최근 이십삼 년 사월 삼억 구천오백만 원 내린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중개거래로 이십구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가장 최근에 거래된 팔억 삼천오백만 원은 직거래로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로는 백오 동 일 층이 구억 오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구억 오천만 원과 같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백이 동 이 층이 오억 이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오십구 제곱 이 층이 이억에 팔십만 원, 전용 팔십사 제곱 십삼 층이 오억 이천에 십만 원, 사 층이 사억 오천에 이십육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이만 원 정도 나오고 공시가격은 팔억 칠천사백만 원, 보유세는 약 백사십사만 육천사백팔십 원입니다. 아파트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음식점 칠백구십이 개, 학원 여든일곱 개, 병원 백십오 개, 약국 마흔두 개, 마트 다섯 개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단지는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위치한 성산월드타운 대림 백칠 비형 삼십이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도보 십이 분 거리에 경의중앙선 가좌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여의도역까지 삼십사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칠백구십오 세대 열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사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사 년 팔월 이십사일입니다.
이십이 년 이월 십일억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최근 이십삼 년 사월 삼억 원 내린 팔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중개거래로 이십칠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로는 백오 동 일 층이 팔억 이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팔억 원에 비해 이천만 원 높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백오 동 고층이 사억 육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팔십사 제곱 오 층이 오억 원, 이십이 층이 팔천에 백육십만 원, 이십삼 층이 삼억 육천칠백오십만 원에 사십팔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육만 원 정도 나오고 공시가격은 칠억 이천육백만 원, 보유세는 약 백칠만 삼천오백이십 원입니다. 아파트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음식점 팔백삼십오 개, 학원 칠십팔 개, 병원 백칠 개, 약국 마흔한 개, 마트 다섯 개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단지는 서울시 마포구 창전동에 위치한 신촌금호 백십 평 삼십삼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도보 십 분 거리에 경의중앙선 서강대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여의도역까지 이십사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이백삼십구 세대 세 개 동으로 최고층 십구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일 년 삼월 삼십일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 십이억 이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최근 이십삼 년 사월 삼억 이천오백만 원 내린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중개거래로 이십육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로는 백삼 동 저층이 팔억 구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비해 오백만 원 낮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백일 동 중층이 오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육 점 일 퍼센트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오십구 제곱 십사 층이 삼억 천에 이십오만 원, 전용 팔십사 제곱 구 층이 사억 칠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육만 원 정도 나옵니다. 아파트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음식점 삼천오백이십오 개, 학원 구십오 개, 병원 이백이십삼 개, 약국 쉰여덟 개, 마트 일곱 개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단지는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에 위치한 월드컵 아이파크 백칠 형 삼십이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도보 삼 분 거리에 경의중앙선 가좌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여의도역까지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삼백이십 세대 다섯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구 년 삼월 오일입니다. 이십일 년 칠월 십일억 육천팔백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최근 이십삼 년 사월 이억 사천팔백만 원 내린 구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중개거래로 이십일 점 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없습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팔십사 제곱 이십이 층이 구억 이천만 원, 전용 백십칠 제곱 십사 층이 십억 팔천만 원, 전용 팔십사 제곱 사 층이 칠억 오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삼만 원 정도 나오고 공시가격은 칠억 육천이백만 원, 보유세는 약 백십육만 사천이백사십 원입니다. 아파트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음식점 천이십이 개, 학원 구십이 개, 병원 구십육 개, 약국 서른아홉 개, 마트 두 개가 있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